자, 여러분들 과연 어떤 진영이 <laughs> 가장 짭치, 짭치고 어떤 진영이 찐팬치인지, 예, 그 내일 나오게 됩니다.
형 짭치 탈락하면 따로 뭐 없는 거야?
그리고 이거는 원래 이제 뭐 짭치다 이런 건 사실 어 이제 밈으로 쓰이는 건데, 뭐 짭치니 뭐 이런 거 사실은 뭐 그냥 장난으로 하는 건데 또 과몰입해서 메일 쳐보내지 마세요. 왁굳님 이런 거 뭐 뭐 뭐 하는 거 아니라고 합니다. 뭐, 뭐, 뭐.
개든든 개재밌겠다 꿀잼각.
어 그런 메일 그 어차피 안 읽고 삭제해요. 그냥 왁굳님 적혀있으면 바로 삭제합니다.
형치킨 시켜.
바로 차단 먹이고 읽지도 않습니다.
형 이거 팀전이야?
왁굳님 뭐뭐뭐 오늘 뭐뭐뭐 메일 드립니다. 바로 그냥 차단. 어. 무슨 말인지 알지? 어 보내지 마. 어차피 안 읽어. 네 메일은 아무도 읽지 않고 우주상에 떠도는 거야. 니, 네가 보낸 메일은.
지금 장난치려고
오케이? 일부러 제목은 이렇게 자극적으로 한 거예요. 뭐 왁든벨 별로 노잼이야.
진심 참가하면 다 발을 자신인 아 배열수 패치 당했네.
짭치를 찾아라. 어? 그냥 달려들지 애들. 어, 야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지? 인방갬성으로 가야 돼 우리는. 어, 일부러 더 블랙 코미디로 하는 거니까요. 우리 선비 여러분들 매일 자제 부탁드립니다. 음. 음.
안녕하세요. 왁굳님, 요즘 메일단을 많이 언급하시는 것 같아 걱정이 돼서 메일 드립니다.
<laughs> 아, 닥쳐. 어, 그런 메일도 실제로 많이 와요.
내일 무한보로시 기대되면 짭치.
안녕하세요. 요즘 왁굳님 요즘 메일란을 너무 걱정하시는 것 같아 메일을 드립니다라고 하는 것까지 걱정하시는 것 같아. 진짜 저는 안 보내려고 하는데 예, 보냅니다.
야, 김투수 역반 특성대는 내 거니까 그런 줄 알아라.
저는 응원하니까 화이팅 하세요. 어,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는 다른 많은 사람들도 생각해서 이미 다 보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써서 보낼 필요가 없다. 어. 너가 생각한 거는 이 세상 다른 사람들도 다 생각을 한 거다. 그리고 이제 그 생각은 또 틀렸다. 대부분 다 틀렸다. 왜냐면 그 사람들 말이 다 맞았으면 그 사람들 다 훌륭한 사람 되어 있을 건데 아니잖아. 방구석에 처박혀 있잖아.
형의 메일함 한 번만 보고 싶.
대부분 틀렸다. 음.